올해는 예년보다 더 따뜻하고 빠른 봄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 봄이 오면 가장 기다려지는 것은 아마도 따스한 햇살, 푸른 새싹들, 꽃들이 피어나는 모습이 아닐까 싶은데요. 먼저 봄의 시작을 알리는 대표적인 꽃, 개나리와 진달래인데요. 올해는 약 이틀에서 빠르면 십일 일까지도 일찍 꽃을 피울 것으로 예상된다고 해요. 개나리는 제주도에서 삼월 십사일경부터 피어나기 시작하며 남부지방은 그 흐름을 이어 십오일부터 십구일 사이에 꽃망울이 터지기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서울은 삼월 이십이일 개화한다고 해요. 서울 응봉산은 개나리로 유명한 명소예요. 매년 삼월 말이면 응봉산에서는 개나리 축제가 열릴 정도로 넓은 군락지가 형성되어 있어요. 팔팔 올림픽을 앞두고 무분별한 도시개발로 손상된 산에 개나리를 심어 개나리산이라는 별칭을 얻게 되었다고 해요. 진달래도 제주도에서 가장 먼저 볼 수 있는데요. 삼월 십육일경 첫 꽃망울을 피우기 시작해 남부지방에서는 십육일부터 이십삼일, 중부지방은 십구일부터 이십오일 사이에 피어나요. 경기 북부나 강원 북부, 그리고 산간 지역에서는 삼월 말 이후에야 진달래의 분홍빛 풍경을 감상할 수 있으니 지역에 따라 조금씩 다른 봄의 모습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이 외에도 봄하면 가장 대표적인 벚꽃도 빨리 핀다고 예상되는데요. 자세한 개화일과 명소는 벚꽃편을 참고해주세요. 또한 봄꽃으로 매화도 빠질 순 없죠. 매화는 꽤나 쌀쌀한 날씨 속에서도 강인한 생명력으로 피어나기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남부지방은 이월 말부터 피기 시작해요. 중부지역은 삼월 초에서 말까지도 핀답니다. 또 매화하면 떠오르는 광양 매화축제는 올해는 삼월 칠일부터 삼월 십육일로 예정되어 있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목련은 우아한 자태와 은은한 향기로 봄에 가장 기다려지는 봄꽃 중 하나인데요. 목련은 삼월 중순부터 개화를 시작하여 사월 초 중순 사이에 주로 개화합니다. 경주 대릉원에는 그렇게 많지 않지만 총 열한 그루의 목련이 심어져 있다고 해요. 목련이 필 시기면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고 하니 대릉원으로 나들이 어떠세요? 뿐만 아니라 최근 많은 정원이나 공원에서 인기 있는 튤립도 빠질 수 없습니다. 보통 사월에서 오월에 꽃을 피워 전국 많은 곳에서 축제가 열리기도 하지요. 올해는 태안 세계 튤립 꽃 박람회가 사월 팔일부터 오월 육일까지 열린다고 해요. 튤립으로 가득 찬 안면도 방문도 추천드려요. 또 애버랜드 튤립 축제도 올해는 삼월 이십일일부터 시작한다고 해요. 백여 종의 튤립이 백이십만 송이나 심어져 있다고 하니 방문해볼만 하겠죠. 그리고 산수유와 철쭉도 봄을 알리는 꽃으로 빠질 수 없어요. 산수유는 이른 봄에 노란 꽃들을 피우며 봄의 기운을 전해주고 보통 삼월경에 피어나요. 구례 산수유 꽃축제는 올해 삼월 십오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열린다고 하니 일정 확인해보세요. 철쭉은 진달래와 비슷한 시기에 피어나지만 조금 더 크고 화려한 꽃잎이 특징이고 사월에 주로 볼 수 있답니다. 보통 봄꽃들은 꽃이 피어난 후 약 일주일 정도 지나면 절정의 시기를 맞이해요.
남부지방은 삼월 중순에서 말, 중부지방은 삼월 말에서 사월 일일경, 서울은 삼월 이십칠일에서 이십구일 사이가 절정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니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정말 봄이 다가왔으니 미리 봄꽃 개화 시기를 기억해 두었다가 만개했을 때 온 봄의 따스함을 만끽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